최정규 목사님 마지막은 고인의 마지막을 지키신 목사님이신데 그때 정황을 조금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 또 두 목사님이 증인입니다. 마지막 가신 길을 저는 의식이 없었기 때문에 증인이 아니지만 그 목사님 살아있는 증인입니다. 저희 다 저희 교육 목사님 박동학 목사님 조금 말씀해 주시고 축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곽호중 성도님은 이제 저희가 찾아갔을 때 저희 교회 성도님들 5분 정도 같이 갔습니다. 갔는데 아침 이렇게 눈을 떴다 감았다 의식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귀에다 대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에 가셔야죠 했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또 다시 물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 가실 확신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고개를 크게 끄덕이셨어요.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천국에 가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가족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생의 아침 이슬 같고 안개 같다고 하였지만은 우리의 삶은 여전히 오래 걸어가야 될 그런 인생처럼 생각하고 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부르실 때 우리는 늘 아멘으로 화답하며 주님이 예비해 놓으신 곳으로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곽호중 성도님 우리 곁을 떠났지만은 이제 그의 삶을 통해서 이루지 못한 많은 것들, 사랑하는 아내와 또 떨어져 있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시고 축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속하시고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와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재하시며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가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시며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믿음을 주시는 성령님의 강권하심이 이제 곽호중 성도님을 보내며 마음을 아파하며 이제 슬픔에 잠겨있는 아내와 또 곽호중 성도를 먼저 보내는 친구들과 또 이웃들과 성도들 우리 모두에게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광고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고 곽호중 성도님 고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돌리는 박수 한번 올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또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유가족 위에 또 주님의 위로가 넘치시기를 바라고요. 또 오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또 수고해 주신 베데크 임학찬 장로님과 또 롱우드 아파트 한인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장로님 잠깐 나와주세요. 고인의 양력은 그 여러분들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 곽호준 우리 가족 한 분을 주님 곁에 보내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 일로 인해서 이곳에 많은 분들 오게 하셔서 천국 잔치를 베푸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감사하기는 우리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우리 정국찬 목사님, 박동화 목사님, 그 다음에 최정규 목사님, 특별히 이렇게 바쁘신 시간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이 자리를 아름답게 인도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제 부탁하기는 이제 남아있는 우리 유가족 한 분 우리 잘 좀 돌봐주세요. 몹시 몸이 쇠약한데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면 몸이 건강해서 또 이제 딛고 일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뭐 간단한 refreshment를 준비했어요. 이제 조금씩 받아가시고 여기서 드실 분은 또 테이블을 예비하겠습니다. 드실 분 여기서 드시고 가져가실 분은 가져가시고 참 감사합니다. 오늘 원근 각지에서 오신 여러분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여기 목사님 한 분 계시나요? 이 안에? 그랬죠? 목사님 계시나요? 이 안에? 목사님? 안 계시나요? 목사님? 목사님 안 계십니까 여기에? 그러면 우리 박종화 목사님 식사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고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종화 목사님 식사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참 박호중 우리 성도님을 먼저 보내드리고 우리 남은 유족 우리 박복길 성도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예배 후에 또한 참 어려운 중에서도 참 귀한 참 손님들을 위해서 준비한 귀한 음식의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 저희들 귀한 음식 받고.